AI 로봇과 인구구조. 인공지능 AI는 산업 전반에 걸쳐 새로운 효율성을 창출하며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PwC에 따르면 AI는 2030년까지 전 세계 경제에 15조 달러 이상을 기여할 수 있으며 그 영향력은 인터넷, 모바일 광대역, 스마트폰의 발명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더 클 수 있다고 전망됩니다. 테슬라와 현대차와 같은 주요 기업들은 AI 기반의 인간형 로봇을 생산 라인에 배치하여 복잡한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경제의 높은 성장세를 견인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AI를 도입한 국내 기업은 부가가치가 평균 약 7.6%, 매출은 약 4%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AI 도입이 기업의 효율성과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침을 시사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한국은행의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AI 도입은 한국 경제의 생산성을 1.1%에서 3.2%, 국내 총생산을 4.2%에서 12.6% 높일 수 있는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AI 및 로봇 기술의 육성이 인구구조 변화로 인한 경제적 위기를 극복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조선업의 중소기업들 또한 AI 및 로봇 기술 도입을 통해 인력난 해소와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도입은 생산 효율성을 높여 해외로 이전되던 생산시설을 국내에 유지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AI 파급력이 높은 산업 분야로는 유통물류, 의료 헬스케어, 서비스 로봇 등이 제시되어 이들 분야에서 인력난 해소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서비스 로봇 시장은 산업용 로봇보다 빠른 성장세를 보이며 전체 시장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서빙 로봇, 조리 로봇 등 다양한 서비스 로봇이 개발 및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AI 기술 도입 기업의 47.9%는 신규 채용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주요 선진국 정부들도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서비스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지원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국가 로보틱스 이니셔티브를 통해, 유럽은 R&D 프로그램을 통해 기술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인구 고령화에 따른 문제 해결 수단으로 돌봄 로봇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보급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AI와 로봇이 단순히 산업 생산성을 넘어 사회 서비스 분야의 인력난 해소와 서비스 질 향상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독일은 2000년대 초반부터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심각한 노동력 부족에 대응하기 위해 숙련기술 인력 중심의 정주형 이민 정책을 실시하여 인구 충격의 속도를 늦추고 생산인구 반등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국내 노동인구 활용 및 저숙련 비정주 외국 인력 도입에 집중했으나 산업 현장의 인력 부족을 해결하지 못하는 한계를 보였습니다.
AI 및 로봇 산업 육성이 생산성 및 GDP 증대 측면에서 AI 도입의 잠재력은 매우 크며 이는 인구 감소로 인한 성장 둔화를 상당 부분 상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2021년 국내 로봇 산업 규모는 5.6조 원이며 제조 로봇과 로봇 부품이 전체 시장의 약 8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로봇의 비중은 아직 초기 단계로 제조 로봇의 13 수준에 불과합니다. 특히 서빙 로봇 시장에서는 중국산 로봇의 점유율이 절반 이상으로 추정되어 국내 서비스 로봇 시장의 취약성이 드러납니다. AI와 로봇 기술의 확산은 생산성 향상이라는 긍정적 효과와 동시에 일자리 대체 및 사회적 불평등 심화라는 도전 과제를 야기합니다. 한국은행 연구에 따르면 국내 일자리 중 약 341만 개, 총 일자리의 13.1%가 AI 도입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노동시장의 양극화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AI 노출도는 높지만 AI 보안도가 낮은 직업인 통신 관련 판매 종사자, 회계경리 사무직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27%는 실직하거나 소득이 감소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분석됩니다. 양극화는 사회적 불안감을 증대시키고 특히 한국인들은 AI 시대의 일자리에 대한 불안이 서구권 국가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AI 도입은 한국 경제의 생산성을 최대 3.2%, GDP를 최대 12.6% 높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고령화와 노동 공급 감소로 인한 성장 둔화를 상당 부분 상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제미나이를 참조하였습니다. 결국 인구구조의 해결을 위해서는 AI와 로봇을 적극 도입해야 합니다.